일월 삼일 일 차 체포영장 집행 당시 경호처의 삼중 저지선도 윤 전 대통령의 지시에서 비롯됐다는 게 특검의 판단입니다. 윤 전 대통령이 체포영장이 불법이니 수사기관을 공관촌에 들이지 말라고 지시하자 경호처는 먼저 공관촌 정문 뒤에 대형 버스로 차벽을 세웠습니다. 이 차 저지선은 공관촌 정문에서 대통령 관저로 이동하는 중간 길목. 중형 크기의 버스와 오십오 경비단 소속의 소형 전술 차량 한 대가 설치됐습니다. 대통령 관저 앞에도 여러 대의 차량으로 구축된 삼 차 저지선이 형성돼 있었습니다. 공수처 검사와 수사관들은 어렵게 저지선을 뚫고 들어갈 때마다 멱살을 붙잡히는 등의 폭행을 당했습니다. 현장을 지휘한 박종준 전 경호처장과 김성훈 전 경호차장은 보안 메신저를 통해 실시간으로 체포 저지 상황을 윤 전 대통령에게 보고했습니다. 이렇게 체포영장 집행이 무산된 후 윤 전 대통령은 김 전 차장에게 다시 경호구역에 대한 완벽한 통제를 주문했고 관저 곳곳엔 철조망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. 경호처 소속 대원들은 이 차 체포영장 집행을 저지하기 위한 인간띠 훈련에 여러 차례 참여해야 했습니다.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직무가 정지돼 경호처에 지시를 할 권한이 없는데도 이 같은 불법 행위를 지시했다며 윤 전 대통령에게 특수공무집행방해, 직권남용, 범인도피 교사 혐의를 적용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 측은 체포영장 집행 저지를 지시한 사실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.